여기 어디지? 와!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세상에 새벽 3시야. 이때까지 꿈이었던 것인가? 호텔인가? 사무실인가? 사무실? 오, 드림 소다. 다이어트, 랜덤 소다, 브레이킹 소다, 미니 소다, 워터 소다, 워터 소다. 아직 깨어나지 않았구만. <laughs> 아시아세 병원이에요? 오. 오. 푸시 바투인데. 아니, 이거 문 열려면 발을 밀어야 되는데 나는 아예 들어버렸네? 좋다. 출구가 두 개? 아, 이런 망할, 응? 괴력이다. 주인공이 괴력이네. 아, 쩐다. 오, 오, 우와. 여기다. 어? 이거 뭐 화장실이에요? 여기는 어떻게 나가야 될까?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어, 뭐야, 탈출구는 여기, 여기. 아! 이걸 둘 수가 있구만. 호이!
Few inches later.
아, 못 올라가. 아, 조금만 줄여. 조금만 더. 아! 부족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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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하나 더 써.
A few moments later.
이 정도면 됐지 않을까? 나 자신 점프력을 믿어보는 거야. 됐다. 어, 저기로 가야 돼? 이제는 누워야 되는데, 얘가. 누워야 되는데? 아!
됐나? 이 정도면 될까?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오, 뭐야. 잠깐만, 굳이 다리로 할 필요가 없잖아. 된 것 같은데. 됐다. 으이차. 어? 라디오.
Hello, my name is Dr. Glenn Pierce, and I'd like to talk to you about being special. So special, in fact, that we have no idea where you are. But not to worry, we're working on it.
이거 먹고. 아무튼, 가봅시다. 오. 하우스 플립 하고 싶다. <laughs> 오, 오, 오. 이렇게 하면 맞아 떨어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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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맞아도 떨어져요. <laughs> 여기도 큐브가 있네요. 꽃병? 꽃병? 그림자? 라고? 다른 방, 여기가 탈출구인데, 얘는 뭐지? 얘도 뭔가 있는데? 그렇다고 이 꽃병을 옮길 수 있는 것도 아니라. 이건 책상 같아요. 책상을 먼저? 여기 있구나. 잠깐만, 이거를. 됐다. 그리고 꽃병을 맞춰서 보면은 오케이. 됐고. 얘는 또 왜 이렇게 돼 있냐? 잠깐만. 아, 계단. 계단이네. 계단이면은 보자.
A few inches later.
됐다. 이 정도면 올라갈 수 있지. 아니네. <laughs> 아니야. 너무 컸다. 너 너무 컸다. 이 정도면 올라갈 수 있지. 그치? 올라갈 수 있, 아, 됐다. 오! 출구. <laughs> 잠깐. 출구 이거, 또 다시 들고 와. 또 다시 와. 가지고 한 번 더 일을 해야겠다. 출구 상태가 뭔가 삐뚤어지고 싶었나봐요. 얘를 또 시점? 얘가 뭘 의미하는 걸까? 아, 이렇게 문을 맞추라고? 아, 오케이, 됐다, 됐다. 탈출. 탈출이얌.
Hello, my name is Dr. Glenn Pierce, and I'm just popping in to give you a quick update on where you are. We still don't know, but please keep moving forward, and hopefully you prefer frequent updates to being reminded that you are completely lost.
아니, 그게 더 짜증날 것 같은데. 오. 이번 출구는 저기 있네요? 어? 얘도 그림자다. 잠깐만. 저기 큐브도 맞춰야 되는데? 보자.
Later.
오케이, 됐다. 올라가서? 흑막 같아요, 맞아. 오, 됐다. 얘를 어디다 쓰라고? <laughs> 들고 가야 하나? 와, 이 모양대로 빠졌어. 쩐다. 그러면 일단은 됐다. 혹시 모르니까 키 챙겨. <laughs> 어? 주사위를 먹었어요? 주사위는 또 어디다 쓰라고? 잠깐만. 여기 1이 아니라 폰이 있는데? 이게 뭔 의미가 있나? 지금 보니까 이거 사과같이 생겼다. <laughs> 사과 같은데. 테스 말로 파괴요? 킹이 있던 자리, 맞아. 거기 있긴 했어. 공간이, 저게 문이 엄청 크게 열리긴 했는데, 저기로 가야 된다고? 일단 그러면 주사위 챙겨. 뭐야, 공간이 많이 바뀌었다? 많이 바뀌었는데? 아, 주사위 못 챙겨가. 아,
Hello, my name is Dr. Glenn Pierce, and we still can't find you. But you should now have access to a series of elevators that should trigger your subconscious to gradually wake you up. You should also find a variety of emergency exit signs that should lead you to them. Will all of this work? Absolutely.
알았어. 오. 여기 벽이 있고.
다양한 곳에서 찾아볼 수 있다고 했으니까 일단 마우스 포인트가 되는 곳을 저 위로 가야 되나?
6.5 hours later.
달이 정말 예쁘다고? 실화인가? 어? 아니, 씨, 저기요.
Hello, my name is Dr. Glenn Pierce. In the event that this elevator does not wake you up, please don't interact with anything that strikes you as psychologically significant, as we will no longer have any way of controlling it. For example, if you see your parents, please punch them in the face as hard as you can and immediately run away.
뭐야. <laughs> 저기 출구가 땅속 깊이, <laughs> 아, 여기, 영화? 너니? 너가 출구니? 아, 너구나. 아, 와중에 페리온 실화인가. 이거 나 들어갈 수 있을 때까지 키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왕 할 거 최대한 크게 키워갖고 들어갑시다. 페리온 경건장. 엘리베이터 탑승. 간다!